안녕하세요. 코인하니 복이 오는 남자 코복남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기사입니다. 니어프로토콜이 현재 업비트 기준 전일 대비 이 점 오일 퍼센트 상승 중이라고 하는데요. 니어프로토콜은 현재 한화로 칠천오백일 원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코인마켓 프라이스 차트 분석가 차스퍼는 니어프로토콜은 업비트 네 시간 차트 기준 단기 상승이 진행 중인 모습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현재 네 시간 차트 기준 단기 하락 추세선 돌파 후 횡보 흐름이 진행 중으로 평행 채널 상단부까지 단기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니어프로토콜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니어프로토콜은 sharding 기술을 사용하는 레이어 일 블록체인으로 이천이십 년도에 출시되어 현재 거래대금 팔 위에 올라갈 만큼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인데요. 자, 니어프로토콜의 장점. 자, 니어프로토콜 장점입니다. 자, 보시면 지속 가능한, 비용 효율적, 안전한, 친숙한, 조화로운, 바쁜 자바스크립트 에스디케이가 있고요. 자, 제가 설명을 짧게라도 드리는 건 조금이라도 그 종목에 대해 알아야 수익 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한 번씩 영상 보시면서 코인에 대해서 직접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현재 가상화폐 시장 약세장이기 때문에 니어프로토콜 가격 전망 또한 비슷한 양상을 보입니다. 자, 비트코인 상황에 따라 가격이 변동될 것 같은데요. 이십오 년도쯤 가셔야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현 상황이 유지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역사적 패턴에 보면 과거에도 그랬듯이 약세장이 크게 오고 끝나면 그 이후에는 시장 전체가 상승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니어프로토콜은 플랫폼의 강력한 파트너십과 성장하는 생태계 또한 향후 성공에 좋은 징조로 또 다른 전문가들도 이천삼십 년도까지 니어프로토콜 가격이 팔십만 달러, 즉 십일만 원까지 예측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면 현재 네 시간 봉 기준 장기적으로는 이평선들이 모여있고 중기는 데드크로스지만 삼십이 평선이 위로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지선을 보면 육천삼백팔십칠 원 선에 하락을 지지하고 있어 보이고요. 현재 영 점 이육 퍼센트 하락 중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구천오백만 원대에서 일억 사이를 가지 않는 이상 알트나 밈코인들은 약세장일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아직은 진입하는 걸 추천드리지 않고 이번 연도 말부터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뭘 해야 하나? 지금 차트 보시면 우리 하락장에서도 메탈코인 그리고 온톨로지카처럼 툭툭 튀어오르는 코인들이 있는 거 아시죠? 저런 거 잡으셨다면 오늘 당일에만 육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메타 같은 경우는 어제 오늘 해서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고요. 이런 종목들 그냥 버리실 겁니까? 다른 사람들은 저런 종목들 다 매수하셔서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나만 안 하고 있을 수는 없지 않나요? 그래서 저 코복남이 각종 종목들과 정보들 계속해서 원하시는 분들 문의 주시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에 그냥 놓치지만 말고 무료 정보니까 부담 없이 즐기시고 만족스러운 수익이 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정보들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삼 번 보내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원동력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코복남을 코인 유튜브 일 위로 만들어주는 큰 힘이 되니까 바쁘시더라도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장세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 있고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 정말 무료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왜 이렇게까지 무료로 알려주고 도움을 주는지 생각하실 텐데 다를 거 없습니다. 저도 코인 공부 처음 할 때 당시에 누구 하나 도움 주는 사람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현재는 코인 유튜브 일 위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코인에 대해서 공부하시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까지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 힘이 닿는 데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구독과 좋아요 해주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다음 영상은 더 영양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